바다가 요란합니다. 16일 14시 기준 기상청에 따르면 동해와 남해상에는 풍랑경보가, 그 밖의 해상으로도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이 특보는 16일 밤부터 17일 밤사이 모두 해제되겠습니다. 낚시지수는 대부분 해상에서 나쁨을 보이는데요. 일부 포인트에서 보통, 포항에서 매우 나쁨까지 나타내고 있습니다. 먼저 서해안 알아보겠습니다. 신시도와 국화도에서 보통, 나머지 세 곳은 나쁨입니다. 가거도와 하조도는 바람이 강하게 부는데요. 초속 10m까지 예상됩니다. 파고는 대체로 0.7m 이하로 높지 않지만 가거도는 1.3m까지 오르니까요. 출조를 미루시기 바랍니다. 남해안은 연도를 제외하고 모두 나쁨을 보입니다. 전포인트 바람이 강한데요. 초속 10m까지 예상됩니다. 물결은 거제도와 욕지도, 거문도에서 1m 이상으로 높아지는데요. 바람으로 인해 예측 파고보다 더 높아질 수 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동해안은 전포인트 파고가 높은데요. 울산과 울진후정은 1m 이상, 포항과 후포는 2m 이상 예상돼 출조는 어렵겠습니다. 끝으로 제주권입니다. 이곳 역시 조건이 좋지 않은데요. 낚시지수가 모두 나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바람은 초속 10m 안팎으로 불고요. 물결은 전해상 1m 이상으로 일겠습니다. 특히 성산포의 파고는 2m까지 높아지니까요. 안전을 위해 낚시를 미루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